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마도 많은 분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걱정거리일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왜 우리 주변의 할아버지들은 할머니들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실까요? 왜 경로당이나 복지관에 가보면 할머니들은 많은데 할아버지들은 손에 꼽을 정도일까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남편은 괜찮을까? 아버지는 건강하실까 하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들어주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나는 과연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으로 귀를 기울이고 계실 수도 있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 속에는 오십 년 넘게 수많은 환자들을 돌봐온 한 의사 선생님의 놀라운 발견이 담겨 있습니다. 그분이 발견한 것은 남성들의 짧은 수명이 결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해답이 우리 일상 속 아주 가까운 곳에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거창한 치료나 비싼 약이 아니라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 말이죠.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앞으로 전해드릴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분들께 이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마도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궁금해하셨던 내용일 겁니다. 바로 왜 우리 주변의 할아버지들이 할머니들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시는가 하는 문제 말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다니는 동네 경로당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올해 일흔다섯 살이신 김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우리 동네에 내 또래 남자들은 이제 몇 명 안 남았어. 다들 먼저 가버렸지. 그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경로당에 나오시는 분들 중에 남성분들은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이게 단순히 우연의 일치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남성들의 평균 수명이 여성들보다 상당히 짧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대략 여섯 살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성들이 팔십오 살 정도까지 사신다면 남성들은 칠십구 살 정도에서 생을 마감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이 차이가 과연 타고난 운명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무언가가 있을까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차이의 상당 부분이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한 분의 특별한 스승이 계십니다.
올해 여든두 살이신 정 선생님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오십 년 넘게 내과 의사로 일하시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돌봐오셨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정정하시고 매일 아침 산책을 거르지 않으시며 일주일에 세 번씩 동네 복지관에서 건강 상담을 해주고 계십니다. 어느 날 정 선생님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젊은 시절에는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갑작스러운 사고나 급성 질환 때문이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보니까 결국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매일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나온다는 걸 깨달았다고 말이죠. 정 선생님께서는 특히 남성들에게서 자주 보게 되는 몇 가지 패턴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패턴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수명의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분 말씀으로는 병이 생기고 나서 치료하는 것보다 애초에 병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 백 배는 쉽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것은 이런 문제들이 대부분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일상 속에 숨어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늦게까지 일하는 것, 스트레스를 술로 푸는 것, 운동할 시간이 없다며 하루 종일 앉아서 지내는 것 같은 것들 말이죠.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우리 아버지 세대 남성들은 남자는 원래 일찍 죽는 거야 라고 체념하듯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마치 그것이 남성의 숙명인 것처럼 받아들이셨던 거죠. 하지만 정 선생님께서는 이런 생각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특별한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니라 올바른 선택을 하는 모든 사람의 권리다라는 게 정 선생님의 철학입니다. 그리고 그 올바른 선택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고 실천 가능한 것들이라고 하시더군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정 선생님께서 오십 년간의 경험을 통해 정리하신 내용들입니다. 남성들의 건강과 수명을 위협하는 다섯 가지 주요 원인들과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현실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나는 이미 늦었어 또는 이 나이에 뭘 바꾸겠어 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그 생각부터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정 선생님께서 늘 강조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이 당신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다라는 거예요. 육십 살이든 칠십 살이든 지금 시작하는 것이 내일 시작하는 것보다 하루 빠른 겁니다. 그럼 이제 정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다섯 가지 주요 원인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이것들을 순서대로 설명해 주시면서 각각이 어떻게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치는지 쉽게 풀어서 들려주셨습니다.
먼저 다섯 번째로 꼽힌 것은 바로 잠 부족 문제입니다. 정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요즘 남성들은 잠을 사치품처럼 생각한다고 하시더군요. 특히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분들이 잠 잘 시간에 일을 더 해야지라며 밤늦게까지 깨어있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잠이라는 것이 단순히 피곤함을 푸는 시간이 아니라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몸속에서는 정말 바쁜 일들이 일어납니다. 손상된 세포들이 복구되고 면역 시스템이 강화되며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정리되는 거죠. 정 선생님께서는 잠을 제대로 못 자는 사람은 마치 매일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같다고 표현하시더군요. 실제로 선생님께서 진료실에서 만나신 환자분들 중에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있는 분들 대부분이 수면 시간이 하루 다섯 시간 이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스마트폰을 멀리 두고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 차를 마시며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습관을 기르라고 조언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여전히 많은 중년 남성분들이 끊지 못하고 있는 담배 문제입니다. 정 선생님께서 가장 안타까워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담배 한 개비 피울 때마다 수명이 십일 분씩 줄어든다는 말이 있는데 이게 단순한 협박이 아니라 정말 현실이다라고 하시더군요. 흥미로운 것은 담배가 폐에만 해로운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심장, 혈관, 뇌, 심지어 위장까지 온몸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정 선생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 중에 인상적인 것이 하나 있습니다. 육십 대 초반에 담배를 끊으신 한 환자분이 계셨는데 금연 후 일 년 만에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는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하더군요. 몸은 생각보다 빨리 회복된다는 게 선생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했을 문제인데 바로 외로움입니다. 외로움이 건강과 무슨 상관이 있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정 선생님께서는 이것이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라고 강조하셨습니다. 특히 은퇴 후 집에만 있으면서 사람들과의 접촉이 줄어든 남성분들에게서 이런 현상이 두드러진다고 합니다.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혈압을 높이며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증가시킨다는 거예요. 정 선생님께서 추천하시는 방법은 동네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나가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몸도 마음도 더 빨리 늙는다고 하시면서 가능하면 정기적으로 만날 수 있는 모임에 참여하라고 조언하셨습니다.
바둑이든 등산이든 노래교실이든 상관없다고 하시더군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 남성들에게 특히 큰 문제가 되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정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한국 남성들은 술을 마시는 게 아니라 술에게 맛이 당한다고 하시더군요. 회식 문화, 접대 문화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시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술을 잘 분해하지 못하는 체질을 가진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점입니다. 얼굴이 빨갛게 되거나 두통이 생기는 증상이 있다면 이미 몸에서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라고 하시더군요. 이런 분들이 계속 술을 마시면 간에 큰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정 선생님께서는 완전히 금주하기 어렵다면 최소한 일주일에 이틀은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 날을 만들라고 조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술을 마신 다음 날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간에 좋은 헛개나무 차나 칠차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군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인을 말씀드려야겠는데 이것은 정 선생님께서 가장 강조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바로 움직이지 않는 생활 습관입니다. 정 선생님께서 가장 강조하시는 첫 번째 원인, 바로 운동 부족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는 현대 남성들이 하루에 걷는 걸음수가 조선시대 사람들보다도 적다고 하시더군요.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죠. 우리가 어릴 때만 해도 학교에 걸어서 다니고 어디든 두 발로 다니는 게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집 앞 편의점에 가는 것도 차를 타고 사무실에서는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있고 집에 와서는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죠. 정 선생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순다섯 살 되신 박 씨라는 환자분이 계셨는데 무릎이 아프다며 병원에 오셨다고 합니다. 검사를 해보니 특별한 질환은 없었어요. 그런데 자세히 물어보니까 이분이 하루에 집 안에서만 생활하시고 밖으로 나가는 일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선생님께서는 이분에게 무릎이 아픈 게 아니라 무릎이 일할 기회가 없어서 녹슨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일 집 주변을 십 분씩만 걸어보라고 권하셨죠. 처음에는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냐며 시큰둥해 하시던 박 씨가 한 달 후에 다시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달라져 계셨다고 합니다. 무릎 통증은 사라졌고 얼굴색도 좋아졌으며 무엇보다 요즘 밤에 잠이 잘 온다고 기뻐하시더라고 합니다. 단순히 매일 십 분씩 걷기만 했는데도 이런 변화가 생긴 거예요. 이게 바로 움직임의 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움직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몸이 저절로 회복되지만 나이가 들면서는 의식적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정 선생님께서는 근육은 저축 통장과 같아서 젊을 때 많이 넣어두고 나이 들어서도 계속 조금씩이라도 넣어야 한다고 비유하시더군요. 특히 남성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이 있는데 바로 하체 근육입니다. 팔 근육은 일상생활에서도 어느 정도 사용하게 되지만 다리 근육은 의식적으로 단련하지 않으면 정말 빠르게 약해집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거나 다리에 힘이 없다고 느끼신다면 이미 하체 근육이 상당히 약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 선생님께서 추천하시는 가장 간단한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동작입니다. 스쿼트라고 하면 어려워하는데 그냥 의자에서 일어나기라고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하시더군요. 하루에 열 번만 해도 다리 근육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하나 강조하신 것은 걷기의 중요성입니다. 정 선생님께서는 걷기는 가장 완벽한 운동이라고 표현하시더군요. 심장에도 좋고 다리 근육에도 좋고 골밀도 유지에도 도움이 되고 심지어 우울감 해소에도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몇 시간씩 걸어야 하나라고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 선생님께서는 하루 이십 분만 걸어도 충분하다고 하시면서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운동을 시작하는 시기에 대한 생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와서 운동해봐야 소용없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정 선생님께서 들려주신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칠십 살에 처음으로 운동을 시작하신 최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 처음에는 집 앞을 한 바퀴 도는 것도 힘들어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육 개월 후에는 동네 뒷산을 오르내리시고 일 년 후에는 친구들과 함께 등산 모임에까지 참여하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분께서 하신 말씀이 인상적이었는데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것이 왜 진작 운동을 시작하지 않았을까 하는 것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운동의 효과를 몸소 체험하신 거죠. 정 선생님께서는 몸은 나이를 먹어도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단지 그 변화의 속도가 젊을 때보다 느릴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일찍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갑자기 무거운 것을 들어 올리거나 격렬한 운동을 하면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정 선생님께서는 운동도 계단을 오르듯이 천천히 단계별로 늘려가야 한다고 조언하셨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먼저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을 쭉쭉 늘려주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잠도 더 잘 오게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주요 원인들을 모두 살펴보았는데 여러분께서 느끼시기에는 어떠신가요? 혹시 이런 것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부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정 선생님께서 가장 강조하시는 것이 바로 이 점입니다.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 사이에는 만리장성만한 차이가 있다고 하시더군요. 정 선생님께서 들려주신 마지막 이야기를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 의사 생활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아시나요? 바로 한 환자분이 작은 변화를 시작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왔을 때라고 하시더군요. 그분은 육십팔 살의 이 씨라는 분이었는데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는 당뇨와 고혈압 그리고 무릎 관절염까지 앓고 계셨습니다. 약도 여러 가지 드시고 계셨고 걸음걸이도 불편해 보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이제 늙었으니까 어쩔 수 없다는 체념이었다고 해요. 정 선생님께서는 이분에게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자고 제안하셨습니다. 하루에 딱 오 분만 집 앞을 걸어보라고 하시면서 약 먹는 것처럼 매일 정해진 시간에 하셔야 합니다 라고 당부하셨다고 합니다. 처음 한 달은 정말 힘들었다고 하시더군요. 이분도 이런 걸로 뭐가 달라지겠어요 라며 반신반의하셨고 가족들도 그냥 집에서 편히 쉬시지라고 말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 선생님께서는 변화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먼저 시작된다며 계속 격려해 주셨다고 해요. 두 달째부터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잠을 더 잘 자게 되었고 식욕도 좋아졌으며 무엇보다 걷는 시간을 십 분, 십오 분으로 늘려도 힘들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분의 마음가짐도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육 개월 후에는 스스로 걷는 시간을 삼십 분까지 늘리셨고 동네 친구분들과 함께 걷기 모임도 만드셨다고 합니다.
일 년 후 검사 결과는 정말 놀라웠다고 해요. 당뇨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혈압약도 줄일 수 있게 되었으며 무릎 통증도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 선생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것은 검사 수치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분의 표정과 말투가 완전히 달라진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늙어서 어쩔 수 없다고 하시던 분이 요즘 매일이 즐겁다고 말씀하시게 된 거죠. 이분께서 정 선생님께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칠십 살의 인생에서 가장 건강해졌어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정 선생님께서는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의사로서 가장 큰 보람을 느끼셨다고 하시더군요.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인지 아시겠나요? 바로 시작의 크기가 아니라 지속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이분도 처음에는 단 오 분 걷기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작은 시작이 일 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삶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정 선생님께서 늘 강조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한 삶은 특별한 재능이나 엄청난 의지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작은 습관들의 쌓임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이 가끔 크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정 선생님께서 추천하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쉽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은 것 하나만 선택하세요. 욕심내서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를 들어 잠 부족이 문제라고 생각되시면 오늘 밤부터 평소보다 삼십 분만 일찍 잠자리에 드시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운동 부족이 걱정되시면 내일 아침 집 앞을 한 바퀴만 돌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담배를 끊고 싶으시다면 하루에 한 개비씩 줄여보시는 것부터요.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정 선생님께서는 백 점짜리 계획을 하루 실행하는 것보다 육십 점짜리 계획을 백 일 실행하는 것이 낫다고 하시더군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일단 시작해 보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혼자서 하기 어렵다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해보세요. 정 선생님께서 봐오신 바로는 같이 하는 사람이 있을 때 성공 확률이 훨씬 높다고 하시더군요. 서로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다 보면 힘든 순간도 잘 넘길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 선생님께서 가장 하고 싶어 하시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신 인생도 소중하지만 앞으로 살아갈 인생은 더욱 소중합니다.
그 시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권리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의 경험과 지혜가 있기 때문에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건강한 삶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작은 변화의 시작점이 되기를 바라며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지혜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